자, 다음은 이제 눈에 띄는 모바일 신기술에 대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투명한 태양광 패널인데요. 보통 우리가 태양광 패널 생각하면은 거무틱틱한 사각형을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걸 별도로 설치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투명 태양광 패널은 지금 이 벽면에 붙어있는 저 유리창 같은 것입니다. 저 유리창이 태양광 패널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은 이 208호 강의실의 빔 프로젝터나 이 컴퓨터나 이 형광등은 기본적으로 다른 전력을 공급받을 필요가 없는 것이죠. 저 태양광 패널이 일상적으로 빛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저걸로 통해서 우리가 필요한 전원을 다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주 획기적인 기술이고요. 아직 상용화에 대한 계획은 없는데 미국의 UCLA 대학에서 개발을 한 겁니다. 이 제품이 나온다면은 우리 차에 있는 썬루프 같은 경우 대부분 투명 유리지지 않습니까? 썬루프 밑에는 그 밖에 그걸 닫을 수 있는 그런 뭐 불투명 차단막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썬루프가 있으면은 썬루프를 이 투명 태양광 패널로 교체한다고 했을 경우에 그 효과는 엄청난 것이죠. 겨울에 아마 주변에서 미등 같은 걸 켜놓고 밤에 차를 파킹했다가 다음날 아침에 시동 걸려고 하면은 전원이 다 떨어져 가지고 골치 아파하는 사례들을 아마 한 번씩은 주변에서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런 일이 전혀 이제 필요 없다는 것이죠. 낮에는 태양광으로 계속 썬루프가 충전을 받아서 충전해 놓은 배터리가 별도로 가공이 되고 있다면은 굳이 배터리가 빨리 소모될 이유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투명 태양광 패널은 우리가 일상적으로 쓰고 있는 여러 부분에 집의 유리창에 자동차의 썬루프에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란 점에서 앞으로 상용화 일정이 큰 관심을 모으고 있고요. 이 유럽의 보다폰이라는 통신사업자가 얘네도 참 충전 서비스를 제공해 주셔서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요 그림의 맨 오른쪽 밑에 우산은 요 주제하고는 상관없이 얘들이 작년에 발표한, 재작년 말인가 발표한 우산인데요. 우산의 검은 부분이 태양광 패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앉아서 놀면서 우산을 켜놓으면은 태양광을 받아서 충전이 돼요. 그래서 우산의 맨 밑에 손잡이 부분에 USB 포트가 있어서 그 잭을 꺼내서 내 휴대폰에 꽂으면 충전이 가능한 것입니다. 얘네가 한술 더 떠서 그 가운데 있는 여성의 핫팬츠 보이죠? 핫팬츠 뒤에 주머니에 휴대폰이 꽂혀 있습니다. 스마트폰이. 저 핫팬츠가 파워 포켓이라는 핫팬츠인데요. 저 파워 포켓이 기본적으로 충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어떻게 제공하느냐? 저 여성의 몸에 있는 열 에너지와 여성이 움직이면서 발생하는 운동 에너지를 축적을 해서 충전을 시켜줍니다.
그러니까 어디 뭐 밖에 캠페인 장소나 활발하게 움직여야 될 곳에 가서 저 핫팬츠만 입고 있으면은 충전에 대한 걱정이 없는 거죠. 오른쪽 상단에 있는 sleeping bag 같은 것은, sleeping bag은 안에 누워 있으면은 자는 동안에 몸을 움직일 일이 없잖아요. 그래서 사람의 열 에너지를 이용해서 충전 기능을 제공해 줍니다. 대단히 독특한 기술이죠. 그래서 자는 동안에 저 sleeping bag에서 자면서 내 휴대폰을 코트에 꽂아 놓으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충전이 full로 되는 그런 기술이라는 점에서 관심을 모으고 있고요. 요 WiSEE라는 것은 와이파이 기반의 동작 인식 기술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여기도 어딘가에 access point가 있을 건데요. 저 access point 가운데 있는 제 access point라고 치고 저기서 빛을 쏘면은 가만히 있을 때는 이 와이파이 전파를 받고 튕겨 나가기 때문에 인식을 못합니다. 하지만 내가 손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 안에 있는 게 LED 전구라고 했을 때 전구의 밝기가 더 밝아집니다. 손을 내리면은 전구의 밝기가 어두워지거나 꺼집니다. 이 기능을 이 안에 있는 오디오 시스템하고 연결시켜 놨을 때 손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오디오가 켜집니다. 올리면은 예를 들면은 뭐 세팅하기 나름이죠. 올려서 이 와이파이 신호가 내 손이 올라가는 걸 감지를 하면은 오디오의 볼륨이 올라가고, 내리면 내려가고, 오른쪽으로 올리면은 오디오에서 돌아가는 음악의 트랙이 자동으로 바뀌는 그런 여러 가지 기능들을 이 WiSEE라는 와이파이 기반의 동작 인식 기술을 통해서 구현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재밌는 기술인데요. 우리가 어쨌든 결국에는 아이디 패스워드를 통해서 마지막 그 보안에 대한 인증을 할 수밖에 없는데, 결국은 아이디 패스워드라는 게 패스워드를 자꾸 바꾸지 않으면 또 불가능하다는 거죠. 그 보안을 지키기 위해서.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처럼 나이 50 다 돼서 이렇게 사회생활 오래 하다 보면은 기억력이 감퇴될 수밖에 없거든요. 심지어는 패스워드를 바꾼다고 머리를 써서 내가 잘 쓰는 네이버나 구글 패스워드하고 비슷한 걸 바꿔놨더니 그 약간 뭐가 틀리는데 뭐가 틀린지를 나중에 기억 못해서 구글이나 네이버 접근하는 것도 어떨 경우 안 될 경우도 있었고, 그럴 때 저 타투, 저 문신을 내 요 손등이나 팔뚝에다 해놓으면은 저 타투 문신에 있는 특별한 칩과 센서가 내가 액세스하려는 앞에 디지털 기기와 자동으로 인증이 이루어집니다. 당연히 거리가 멀어지면은 로그아웃이 자동으로 되고요. 그러니까 완전한 거죠. 그러니까 굳이 어디 이런 데서 내 노트북을 쓰다가 잠시 담배 한 대 피러 가거나 차 한 잔 마시러 가면서 화면 보호 모드로 해놓고 비밀번호 세팅해놓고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저 문신을 들고 있는 사람이, 달고 있는 사람이 가까이 오면은 자동으로 activation이 되거든요. 활성화가 되면서 자동 인증이 되기 때문에. 그것도 귀찮은 사람 같은 경우 저 알약을 먹으면 됩니다. 저 알약을 먹으면 알약 안에 특수한 칩과 센서가 있는데 요거는 위에 있는 위산과 위산을 만나면은 activation, 활성화가 됩니다. 그럼 자동적으로 그 사람의 가까이 있는 디지털 기기에 인증 작업이 이루어지고요. 다만 저 알약은 어쨌든 사람 몸에서 하루 정도 지나면 배출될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저 알약을 이용하려면 매일매일 먹어야 되고, 외신 자료에 따르면 현재까지는 뭐 한 달 정도 저 알약을 매일 먹어도 상관없다고 하는데 그 이상에 대한 인체 무해 검증 작업은 좀 더 시간이 지나야지 가능해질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암호용 문신과 알약도 관심을 모으는 기술이고요. 이 유니퀄이라는 핀란드 회사는 정말 독특한 회사입니다. 일단 개념은 좋아요. 우리가 물건 사고, 여러분도 마트에서 물건 사고 나서 이 체크아웃 라인에 쭉 줄 서 있으면은 꼭 머피의 법칙이 있죠. 저 줄이 제일 짧아서 그쪽으로 가보면 어떤 현상이 있어요? 사람은 짧은데 다들 물건을 잔뜩 카트에 싣고 있어서 시간은 더 걸리는 경험 다 경험해 보셨죠? 그래서 항상 마트 가서 줄 설 때는 내 마음에 딱 끌리는 곳에 가서 서 있으면은 가장 빨리 체크아웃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한국 사람이나 외국 사람이나 줄 서 있는 걸 싫어한다는 거죠. 근데 유니퀄은 그 매장 계산대에 있는 카메라를 내가 응시만 하면 카메라가 내 얼굴을 인식합니다. 물론 사진에 등록된 내 얼굴과 내 신용카드가 다 기록돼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뭐 유니클로에서 옷을 사가지고 나가면서 매대 앞에 있는 카메라를 응시하면은 그 카메라가 박석이란 사람을 인식을 해서 자동 결제가 이루어집니다. 자동 결제가 이루어지는 거죠. 가격이 얼마고 이런 걸 알 수 있다면은. 그런 식으로 그 신용카드를 얼굴 인식으로 대체하는 기술인데 얘네 비즈니스 모델이 참 독특합니다. 얘네는 저도 이게 얼마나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매장에 이 소프트웨어를 공급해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우리 같은 소비자로부터 돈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가 유니퀄 사이트에 접속해서 내 신용카드 번호와 내 얼굴을 다 등록을 해놓습니다. 그러면 유니퀄에 있는 각종 소프트웨어는 사람의 얼굴이 찡그렸을 때, 웃을 때, 머리를 좀 깎았을 때, 모자를 썼을 때 그 얼굴의 변형에 대한 데이터베이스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왜? 그래야지 사람 얼굴을 정확히 인식하니까요. 그래서 그 소비자가 이 유니퀄의 월 subscription 방식으로 돈을 지불합니다. 내가 예를 들면은 한양대 근처에서 주로 이 서비스를 이용하겠다고 등록을 하면은 한양대 요 지점부터 반경 1.2마일에 있는 모든 가게, 유니퀄 서비스가 이동한 가게에서는 저는 신용카드가 필요 없는 거죠. 얼굴만 딱 갖다 대면 계산이 끝나는 그런 것들이 가능하고요.
서울 시내 전 지역을 하겠다 그러면 약 한 4달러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전 세계를 하면 월 9달러 정도 되고. 그래서 이 비즈니스 모델이 워낙 독특해서 얼마나 실현 가능한지는 저도 이제 계속 좀 관련 자료를 보면서 앞으로 올해 말까지 약간 연구를 좀 할 계획인데요. 어쨌든 독특한 방식으로 비즈니스 모델을 운영하고 있는 획기적인 기술이란 점에서 주목받고 있고요. 이건 넘어가고요. 여러분들 집에 있는 도어 락 번호 띠띠띠 누르는 거 많이 쓰시죠? 근데 보통 한 2년 정도나 2년 반 정도, 3년 안에는 배터리 문제가 항상 옵니다. 그래서 항상 배터리가 다 닳을 때쯤에는 이 도어 락에서 막 울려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배터리가 집에 없으면은 배터리 마트 가서 두고 사오냐로 또 가족끼리 막 실갱이도 하고 하는데, 요 도어 락은 번호 누르는 게 아니라 NFC로 되어 있습니다. Near Field Communication이라는 우리 버스에 비접촉식으로 카드를 대는 그런 종류의 기술인데요. 내 스마트폰과 특정한 키를 저 키의 윗부분에 근처에 5cm 미만으로 딱 갖다 대면 문이 열립니다. 근데 문이 열리면 찰칵 열리고 나서 사람들은 당연히 이 손잡이를 끌어당겨야겠죠. 손잡이를 당길 때 열 에너지가 발생합니다. 그 에너지만으로 저 도어 락은 작동이 가능한 안에 배터리가 필요 없는 시스템이라는 거죠. 문을 열 때마다 도어 락을 이렇게 손잡이를 위아래로 당기지 않습니까? 그때 발생하는 에너지를 이 도어 락은 자기가 자가 충전 시스템으로 충전을 해놨다가 도어 락은 계속 작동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Green Access, Eco Free라는 이름으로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뭐 기술적으로 아주 뛰어나다기보다는 독특한 아이디어형 제품이라는 것이죠. 배터리 교체에 대한 부담이 없는 그런 도어 락이라는 점에서 관심을 모으고 있는 레코듀라라는 제품이고요. 네, 이건 넘어가고요. 듀폰의 코리안, CORIAN, 이름이 어떻게 또 발음을 해보니까 코리안이 되네요. 코리안이라는 특수한 내장재가 있습니다. 저게 듀폰의 아주 획기적인 신제품 중에 하나인데, 저기에 무선 충전 기술을 탑재하는 걸 듀폰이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 주로 PMA라는 곳과 함께 고민하고 있는데, PMA라는 그 무선 충전 관련 표준화 단체거든요. 그래서 저 코리안의 PMA의 무선 충전 기술이 탑재된 걸로 내장재로 이런 거실에 테이블을 만들면 내가 외출했다 들어와서 휴대폰을 올려놓는 것만으로 충전이 가능해진다는 것이죠.
미국의 스타벅스가 보스턴 지역에 작년 말부터 저런 무선 충전 테이블을 설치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커피숍 가시면은 우리 충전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카운터 가서 카운터 아가씨들한테 언니 나 이거 충전 좀 해줘요. 이렇게 할 수밖에 없잖아요, 지금은. 아니면은 노트북을 쓰는 분들은 노트북용 어댑터 같은 걸 이용해서 USB 케이블을 노트북에 연결해서 충전하는 방법밖에 없는데 이제 그럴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그런 충전 방식은 당연히 그 카운터에 있는 무선, 그러니까 충전용 잭이 다 소모돼 버리면 제 휴대폰은 충전하려면 또 기다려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그럴 이유가 없는 것이죠. 테이블에 올려놓기만 하면 충전되는 것을 스타벅스가 미국 보스턴 지역의 전 스타벅스 매장에 지금 깔고 있는데, 제 생각에 한국에서 스타벅스든 뭐 톰톰이든 아니면 베네든 누군가 하나가 시작만 하면 제가 보기에는 6개월 내에 대한민국 모든 커피숍은 무선 충전으로 다 도배가 될 것 같습니다. 한국은 워낙 빠르게 유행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그런 민족이기 때문에 그래서 국내에 빨리 도입되기를 저도 개인적으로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기대를 하고 있고요. Pay per gaze, gaze라는 게 이렇게 응시한다는 뜻이죠. 구글은 구글 글래스를 내놓으면서 거기에 광고를 특별하게 실지 않겠다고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의 모든 언론인들은 구글의 그 약속에 대해서 거짓말하지 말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런 특허를 구글이 가져 있다는 것은 앞에 영상이 있으면 그 영상을 내가 응시하고 있는 것을 이 시스템은 캐치를 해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pay per click, 웹사이트에서 이렇게 클릭하면 광고료가 지출되는 방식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pay per gaze, 내가 그 영상을 봤다는 것을 시스템이 알면은 영상을 본 데 따른 뭐 몇 센트 혹은 뭐 심할 경우 몇 달러의 광고료를 광고주가 지불한다면 어느 광고주 입장에서 확실하게 고객이 본 것에 대해만 돈을 지출한다면 그 광고를 집행 안 할 이유가 없겠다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구글은 구글 글래스에 이 pay per gaze와 관련된 advertising 특허를 본격적으로 적용할 것으로 미국 언론에서는 다 예측을 하고 있고요. 넘어가고요. 영국 런던에 smart bin이라고 이렇게 똑똑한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근데 저 쓰레기통은 지나가는 휴대폰의 MAC, 휴대폰에 있는 독특한 고유 번호가 있습니다. 노트북에도 노트북 랜카드에는 MAC address라는 게 있는데 MAC address. 이제 고유 번호입니다. 통신과 관련된 장비나 칩의 고유 번호인데 휴대폰의 MAC address를 이 스마트폰, 이 smart bin, 이 쓰레기통은 수집을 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딱 지나갔을 때 그 스마트폰의 특성을 얘는 감지를 해서 거기에 걸맞는 광고를 내보내줍니다. 앞에 있는 전면 LCD를 통해서. 그래서 한 두 달 장사를 재밌게 잘 했는데 8월 달 제가 이 장표를 만들었을 때는 이미 6월인가 7월인가 그랬는데 8월 말에 외신을 보니까 런던 시청에서 이 서비스를 중단시켜 버렸어요. 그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현재 이 서비스가 수집하는 것은 무작위의 데이터예요. 실제 그 정보를 얻더라도 그 사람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는 없거든요. 휴대폰의 고유한 통신 접속 정보만 얻는 거예요. 휴대폰에 대한 소지자가 어떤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 정보만 얻는데, 문제는 영국 런던의 시민단체들은 이런 식으로 정보를 수집하고 있는 걸 자꾸 허용하다 보면은 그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누군지까지도 관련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식으로 기술은 발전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애초에 그렇게 개인정보 수집의 가능성을 끊어버리자는 이유로 청원을 계속 제기했습니다. 그러니까 런던 시청 입장에서도 사실 듣고 보니까 맞는 얘기죠. 기술이 워낙 빠르게 발전하고 있으니까 개인정보 수집할 수 있는 기술이 빠르게 발전하고 있기 때문에 이 서비스를 일단 중지했고요. 8월 달에. 다음 신제품 관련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강의하면서 소개하는 신제품은 뭐 수백 수천 가지인데 그 중에 나오면은 꼭 사고 싶은 제품 중에 이게 최근에 1순위로 다시 순위를 바꿨습니다. 스마트폰인데 이렇게 flexible display, 휘어지는 디스플레이로 만들어진 손목시계형입니다. 근데 일반 손목시계형 스마트워치는 대부분 손목시계형의 폼 팩터, 구조와 기능을 대부분 가지고 있고 거기에 스마트폰과 연계한 전화받기나 메시지 확인 정도만 보통 들어있습니다. 연동해서 쓰는 거죠. 근데 이거는 스마트폰과 연동도 할 수 있지만 사실상의 스마트폰의 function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터치스크린 다 되고요. 실제 요 가운데 그림 보시면 위에 아이콘 3개가 보이죠? 여러분 아이폰의 맨 밑에 아이콘이 몇 개까지 디스플레이가 되죠? 4개인가 되죠? 그래서 그거하고 보면은 실제 크기를 우리가 대충 비교할 수 있고요. 안 그래도 저 홈페이지 들어가서 pre-order로 지금 할인을 판매하고 있어 살려고 해봤는데 현재는 550달러고요. 메모리는 2기가, 그리고 안에는 Solid State Disk라는 메모리가 128기가짜리가 있습니다. 뭐 메모리 128기가면은 뭐 웬만한 거 충분히 다 쓸 수 있는 거죠. 영화도 수십 편 집어넣고 mp3 파일 같은 경우 몇천 곡을 집어넣어도 상관없는 거죠. 사진 맨날 찍어도 상관없는 거고. 물론 또 용량이 차면은 PC로 옮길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카메라가 3대가 있고요. 카메라가 3대가 있는 이유는 이게 우리가 스마트폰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그 외형을 변화시키면서 쓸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영상통화를 위한 카메라가 전면부고 있고요. 요 위쪽에 있는 카메라는 이렇게 하면서 앞에 있는 전경을 찍는 거고, 또 뒤쪽에 뭐 셀카를 찍거나 이런 쪽에 쓸 수 있는 카메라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3개의 카메라 모듈이 있고 용량도 충분하고, 다만 크기는 사람의 이 팔뚝의 크기나 굵기가 다르기 때문에 세 가지 모듈로 지금 판매합니다. 같은 550달러인데 18cm짜리, 22cm짜리, 24cm짜리 그렇게 크기에 약간 세 가지로 차이가 나서 어린애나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18cm짜리 쓰면 될 것 같고요. 좀 성인 남성의 경우에는 22cm나 24cm짜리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제품이 나오면서 외신을 나중에 한번 검색해 보시면 제목이 다들 너무 섹시합니다. 가장 지금까지 발표된 스마트워치 중에 가장 뛰어난 제품이라는 칭찬 일색의 기사로 구글 검색해보면 도배가 돼 있어요. 그 정도로 큰 관심을 모으는 거죠. 삼성의 갤럭시 기어 뭐 그런 거를 3, 40만 원, 40만 원 주고 누가 사겠습니까? 그거는 정말 공돌이가 만든 시계라는 게 딱 느껴지죠. 시계로서의 심미안적인 요소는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저도 오늘은 시계를 안 차고 왔는데 시계를 자주 차고 다닙니다. 근데 제 시계는 제 왼쪽 팔뚝에 무게감을 느껴주는 액세서리에 불과해요. 누가 저한테 박서기 선배 몇 시에요? 그러면 제 시계를 안 봅니다. 스마트폰을 꺼내지. 그래서 저도 모르겠어요. 다만 그 시계가 있으면은 뭔가 액세서리로서 미적인 감각을 채워졌다는 충족감이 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시계를 차고 다니는 많은 사람들의 심리적인 요건을 봤을 때 제가 보기에 일단 디자인이 수려해야 된다는 거죠. 제가 봤을 때 스마트워치가 팔리려면. 그 점에서 이 에모펄스 제품은 55만 원 정도, 56, 7만 원 정도, 60만 원 정도면은 기존 100만 원대 스마트폰을 대체할 수 있는 것으로서도 충분히 판매 가능성이 있을 만한 제품이라는 개인적 확신이 들고요. 저도 이제 운동하거나 등산할 때는 꼭 제 스마트폰에 있는 MP3 음악을 제가 자주 듣는데, 저는 뭐 이렇게 헤드폰을 안 쓰고 아주 한 줄로 된 가벼운 이어폰을 씁니다. 근데 이 음질을 잘, 풍부한 음질을 듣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헤드폰을 많이 쓰죠. 지하철에도 많이 쓰는데 헤드폰의 윗면이 태양광 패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밖에서 산책하면서 음악 들으면은 자동적으로 헤드폰의 양쪽 귀 부분에 rechargeable 배터리, 충전 가능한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그게 풀로 충전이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니면 밤에 침대 맡에 전원에 이걸 꽂아 놓으면은 아침에 잘 때 풀로 충전이 돼서 나옵니다. 그러면은 풀로 충전돼서 비 온 날 같은 경우 헤드폰만 쓰고 있으면은 내 핸드폰 배터리가 떨어졌을 때 갈아 끼우는 식으로 재충전이 가능한 <clears throat> 그런 이제 기능을 제공하고요. 가격은 이제 89파운드니까 pre-order 제품이 지금 현재 89파운드니까 89파운드면 얼마 하나요? 한 1,700원 정도 하나요? 파운드가 지금 원화 대비 뭐 한 10몇만 원 하는 거겠죠. 예. 그렇게 관심을 모으고 있는 신제품이고요. 요것도 참 세상에 거리 표지판이 인터넷과 접속된 인터랙티브한 것으로 바뀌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세상이 정말 급격하게 변하고 있다는 걸 느끼고 있는 거죠. 이거는 브레이크패스트라는 그 회사가 만든 건데요. 이 가운데 포인트라는 그 메뉴가 있습니다. 이 거리 표지판에 메뉴에는 보면 런치, 커피, 쇼핑, 뭐 사이트 이런 메뉴가 있어 딱 누르면은 런치를 딱 누르면 현재 이 표지판에서 가장 가까운 곳의 맛집 정보가 위에 디스플레이가 됩니다. 디스플레이, 예를 들면 버거킹, 뭐 1.5km, 뭐 와퍼 세트, 특별 할인 이런 식의 정보가 딱 뜹니다. 근데 그 정보는 서버에 고정된 정보가 아니라 내가 접속을 딱 눌렀을 때 그 시점에 인터넷에서 gathering을 다 해옵니다. 최신 정보로. 그리고 이 표지판은 360도 돌아요. 왜냐하면 그때 맛집 정보가 고정되어 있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앞에 있는 뭐 빕스에서 스테이크를 할인 판매한다던가 이런 정보가 있으면 딱 저기 뜬다는 거죠. 그리고 저 표지판이 싹 돌아요. 돌면서 가장 가까운 거리를 표지를 가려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광객 혹은 거리를 지나다니는 사람들과 상호작용, 인터랙티브하게 작동을 하면서 인터넷으로 모은 최신 정보를 그렇게 밝은 LED 기술을 이용해서 인터랙티브하게 보여주고 있는 그런 기술이라는 점에서 관심을 모으고 있고요. 강남역 가면은 요즘 거리 표지판들이 다들 LED 관련 표지판으로 다 바뀌었잖아요. 많이 멋있기는 한데 제가 보기엔 사람 간의 상호작용은 거의 불가능한 거죠. 그 강남구청에서 관리하나 그럴 것 같은데 다 거기에서 고정화된 프로그램에 의해서 디스플레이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진화된 그런 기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애플의 아이워치가 왜 성공할 수밖에 없느냐라는 것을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분석하는 자료들은 많은데요. 정말 독특한 방식으로 분석을 한 겁니다. 요거는. 실제 한 사람이 하루에 스마트폰을 몇 번 꺼내서 보는지를 미국에서 고민을 해보니까 150회가량이래요. 150회. 여러분 같으면 몇 번 꺼내볼 것 같아요?
우리 딸은 하루에 딱 3번 꺼내봅니다. 고3인데요. 아침에 일어나서 카톡질 한다고 한번 딱 꺼내서 절대 안 끄고요. 학교 갔다 와서 또 카톡질 한다고 3시간, 4시간 또 보고 중간에 학원 갔다 와서 새벽 한두 시 잘 때까지 계속 그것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하루에 스마트폰을 3번밖에 안 보는 거죠. 다만 한 번 볼 때마다 서너 시간씩 보는 것에 불과하지만은 저 개인적 경우에는 150번이 아니라 저는 거의 한 500번 정도 보는 것 같아요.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카톡의 채팅방이 워낙 개설이 많이 돼 있고 네이버 밴드로 또 이렇게 유지하는 모임들이 많다 보니까 그걸 뭐 계속 보고 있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운전하다가 버스 타고 가다가 중간에 진동으로 바뀌면은 제가 한 번씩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는 이 150번을 훨씬 넘어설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내용물을 보면은 요 위에 파란색 버튼 그 막대 위에 빨간색으로 된 부분은 일반 스마트폰에서 보는 것을 아이워치에서도 동시에 확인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예를 들면 messaging 기능, 당연히 아이워치에서 확인할 수 있죠. 보이스 콜, 당연히 아이워치에서 다 할 수 있는 거죠. Checking time, 시간 보는 거 당연히 아이워치 가능하죠. 뮤직 가능하죠. 다만 빨간색이 없는 게임, 소셜미디어, 카메라는 아이워치 가지고 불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 밑에 알람이 왜 8번이나 있는지 참 미국 사람들 참 희한하게 알람을 8번이나 쓰네요. 그죠? 우리는 알람 몇 번 쓰죠? 알람을 한 번밖에 안 써요? 알람이 울리면 그냥 깨요, 여러분은? 알람이 울리면 다시 한 번 더 이쪽으로 하면 알람이 꺼지는 거고, 이렇게 하면 뭐죠? 알람이 계속 작동하는 거죠. 한 번 더 자잖아요. 두 번이나 세 번 돼야 일어나죠. 알람, news alert, 캘린더는 모두 아이워치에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그걸 계산해 보니까 150번 중에 무려 95회가 아이워치에서 검색 및 확인이 다 가능한 액티비티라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스마트폰을 보면서 확인했던 여러 가지 스마트폰의 function을 아이워치에서 거의 95회면 150회 중에 3분의 2지 않습니까? 3분의 2 정도를 아이워치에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활용성, 실용도가 높다고 미국의 전문가들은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워치는 꼭 그게 뭐 아이워치라는 제품을 고정으로 명시한 것일 수도 있지만은 스마트워치가 기본적으로 성공할 수밖에 없는 그런 제품군이라는 설명이 가능한 그런 장표입니다.